네, 하루가 지날수록 포근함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낮 동안 온화한 서풍이 불면서 어제보다 기온이 오르겠는데요. 오늘 서울 낮 기온 18도로 어제보다 2도가량이 높겠습니다. 하지만 해가 지고 기온이 떨어지면 날이 금세 서늘해지니까요. 퇴근길에는 얇은 겉옷으로 체온 조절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갈수록 대기는 바짝 메말라 하고 있습니다. 서울 등 수도권과 강원, 영동 등 내륙 곳곳에는 건조 경보가, 그 밖에 전국 대부분 지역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특히 오늘 밤부터 서해안과 남해안에는 초속 10m 안팎의 강한 바람까지 예상됩니다. 화재가 발생하면 크게 번지기 쉬운 만큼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전국 하늘 대체로 맑겠지만 강원도는 구름 많겠고 영서 남부에는 오후 한때 비가 조금 오겠습니다. 한낮에는 서울 기온이 18도, 대전과 광주 20도, 대구 22도로 충청과 남부지방은 20도를 넘어서겠습니다. 내일과 모레 영동지방에는 비가 오겠지만 건조한 날씨를 해소하지는 못하겠습니다. 또 내일 아침에는 기온이 크게 내려가면서 반짝 쌀쌀한 날씨가 찾아오겠습니다. 지금은 대기질이 양호하지만 오후에 서풍을 타고 중국발 스모그가 유입되겠습니다. 따라서 중서부와 영남지방은 오후 한때 공기가 탁해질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오늘은 먼지 상황에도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상암동 야외 스튜디오에서 YTN 박현실입니다.